효비님 삼천 원 감사해요. 은지님 일 년 직관 종태님이 제일 부러워요. 은지님 와이프 자리는 아직 비었을까요? 아, 제 와이프 자리요? 제 husband 자리는 찼으니까 제 와이프요?
은지 와이프 자리? 그게 무슨 말이야?
음. 그러니까 이런 거지. 언니 남편은 있으니까 언니 와이프는 없잖아요. 내가 와이프 하면 안 돼요? 약간 이런 거지.
은지가 와이프잖아.
아, 그니까 종태. 아, 약간 이렇게 좀 위트 있게.
우리 서로 이제 좀 짜증날 만한 상황 생기면 용용체 쓰기로 했잖아.
어. 아, 맞다 맞다. 꺼지세요. <laughs> 우미랑 더 몇 개월 차인가요? 이십육 개월 차입니다. 칠 개월 차 모유 수유 중인데 아직 생리가 없어서 질문드려요. 돌까지 수유하고 싶기도 하고 둘째 빨리 만나고 싶기도 해서 고민스러워요. 아, 근데 저도 나 지난번에 생리하는 것 같다 그랬잖아, 종태. 근데 생리가 아니었어.
음.
그냥 조금 그냥 출혈이 살짝 있었나 봐. 저도 지금 팔 개월 차인데 아직 생리 안 하거든요?
음.
근데 그 모유 수유할 때 생리 안 하는 거랑 상관없이 임신 된다고 하던데? 생리 안 해도?
아, 진짜?
응, 응, 그렇대.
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
한번 해보세요. 뭘 해? <laughs> 에이, 뭐든 간에. <laughs> 저 이월에 퇴사하는데 유니콘 퇴사하고 싶다고요? 창문으로 나가보세요. <laughs> 몇 층이든 간에. 예.